안녕하세요. 식품안전정보원입니다. 지금부터 수입식품정보마루 해외 제조업소 변경 및 갱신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변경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 상단의 전자민원, 민원 신청 바로가기, 해외 제조업소 변경 등록 신청을 선택해 주세요. 해외 제조업소 변경 등록 신청을 할 때 신청 정보의 정확한 파악을 위해 서류 제출은 필수입니다. 필요한 구비 서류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소명 변경의 경우 해외 제조업소 발행 공식 문서가 필요합니다. 해당 공문에는 변경 전후 업소명과 소재지가 변경되지 않았다는 사실이 확인되어야 합니다. 대표자 변경의 경우 해외 제조업소 확인서 혹은 대표자 변경을 확인할 수 있는 제조업소 공식 문서가 필요합니다. 소재지 변경 사유에 따라 변경 신청과 신규 신청으로 나눠집니다. 상세 소재지 추가 기입의 경우 공장 소재지는 동일 장소이나 주소 행정체계 개편인 경우 등에는 변경으로 신청해 주셔야 합니다. 이때 전후 소재지와 소재지 변경 사유를 적은 해외 제조업소 공식 문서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공장 소재지가 새로운 장소로 이전된 경우에는 변경 신청이 아닌 기존 등록 코드를 취하하고 해외 제조업소 신규 등록 신청해 주셔야 합니다. 유의사항을 숙지하셨다면 실제 해외 제조업소 변경 신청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소 정보 우측의 업소 조회 버튼을 눌러주세요. 변경하시려는 기등록 코드를 조회해 업소 정보를 불러와 주세요. 만약 대표자명을 변경하시고자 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시스템상에서 직접 지우고 변경된 대표자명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파일 추가 버튼을 눌러 필수 첨부 파일인 해외 제조업소 공식 문서를 첨부해 주세요. 점검 동의, 사실 확인, 신청 확인 및 동의에 체크를 하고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 접수가 완료됩니다. 마찬가지로 갱신 신청의 경우 민원 안내 및 신청, 해외 제조업소 갱신 등록 신청을 눌러주세요. 해외 제조업소 등록 유효기간은 2년이며 갱신일 30일 전에 안내 문자가 발송됩니다. 갱신 신청은 유효기간이 30일 남았을 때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하단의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 갱신 등록 신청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업소 조회를 통해 업소 정보를 불러와 갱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때 갱신 신청 기간 내에 업소 정보 변경이 있는 경우 따로 변경 신청을 진행할 필요 없이 변경 사항을 반영하여 갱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점검 동의, 사실 확인, 신청 확인 및 동의에 체크를 하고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 접수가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해외 제조업소 변경 및 갱신 등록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수입식품 시스템 상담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